자, 이제 여러분들 그 데이터 파일을 이제 여러분들 기출문제 연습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요거를 이제 압축을 풀어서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파일들을 자, 한번 그 실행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이제 압축을 다 지금 다 풀어놓은 상태고요. 이제 이 프로그램들은 그 여러분들 제 밑에 하단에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에 통해서 다운로드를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요게 이제 그 용량 자체가 지금 엄청 많아요. 이게 압축 풀었을 때는 거의 2기가가 거의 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그 저장하기가 조금 소유하기가 좀 힘들어요. 용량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그램 그 자체를 이제 클라우드나 아니면 이런 데서 이제 보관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시험 칠 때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시험 칠 때는 이 파일들을 꼭 갖고 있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파일을 통해서 이제 설치를 할 건데, 자, 어떻게 하냐면은, 자, 여기에 지금 회사 코드가 있죠. 근데 여기서는 회사 코드를 이렇게 해서 이제 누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자체를 이제 취소를 하고, 이제 다시 한번 이제 DBtool 여기에다가 자, 클릭해 줍니다. 자, DBtool을 클릭하면은 DB 복원에 자, 클릭해 줘요. 백업을 하시면 안 되고요. 복원에 자, 클릭을 해줍니다. 복원에 자, 클릭해 주시면은 이제 여기에 다른 백업 폴더 복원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은 DB는 삭제됩니다. 복원 진행하시겠습니까? 라고 뜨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 메시지를 뜨기 전에 SA라는 프로그램, SA라는 그 메시지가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좀 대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정상적으로 되는 상황부터 먼저 이제 보고, 자, 그래서 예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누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다운로드를 했던데 거기에다가 이제 클릭을 해서 이제 거기에 이제 파일을 이제 찾아갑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지금 9월 정기 기출 DB랑 그 다음에 11월 정기 기출 DB 2022년도 파일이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9월 정기 기출 DB에 자, 클릭을 해서 자, 확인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거입니다. 예, 제가 SA가 지금 안 된다는 얘기를 했는 게, 자, 사용자 SA가 로그인하지 못했습니다. 원인 계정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뜨죠. 제 컴퓨터가 지금 뜨는 경우가 있고 여러분들 컴퓨터에는 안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뜨는 경우에는 이제 이 방법을 이제 대처하는 방법을 어떻게 할 거냐. 근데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을 못 쓰냐 이거예요. 다시 한번 해봤을 때 11월 걸 또 해볼까요? 안 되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취소 누르고 연결 설정을 자 클릭을 해줘요. 연결 설정. 자, 클릭을 해서 여기에 지금 윈도우 인증과 SQL 인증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걸 SQL 인증으로 한번 클릭을 해줘요. SQL 인증으로 한번 클릭해 주시고 확인 눌러줘요. 그럼 여기서 이제 안 되는 거고, 그 윈도우 인증을 한 번 더 눌러줘요. 자, 그럼 서버 정보가 저장되었습니다 하고 뜹니다. 이제 뜨고 이제 복원을 해서 다시 11월 달 거를 해주면 돼요. 자, 되죠? 예, 됩니다. 이렇게 이제 돼요. 순간 안 될까봐 <laughs> 긴장을 해가지고. <laughs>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SA라는 그 메시지가 떴을 경우에는 저처럼 이렇게 따라 하시면은 웬만하면 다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이제 요것도 이제 어떻게 해놨냐면은 학생분들 이제 컴퓨터가 이제 한 대가 이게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안 돼가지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요렇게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확인 눌러주시고 이제 나갔다가, 자, 여기 이제 회사 코드가 이제 뜨는데 오늘 이제 제가 처음 그 이제 동영상 풀이를 할 게 이제 회계 2급, 이제 회계 2급을 이제 먼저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회계 2급 회사 B인지 A인지 저도 이제 9월달 거라 다시 한번 더 이제 봐야 되는데, 일단은 1002번 회사 A를 이제 선택을 하고 사원 코드를 자 여기 돋보기에 자 클릭을 해서 김은찬으로 이렇게 해서 로그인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실행이 되면서 시스템 관리하고 회계 관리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ERP 연습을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ERP 프로그램 때문에 너무 좌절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학생분들이 이제 노트북을 쓰다 보면은 막 실행이 안 되고 막 그런 경우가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그거를 설치하는 방법을 제가 이제 메시지로 보내줬긴 하지만, 근데 그렇게 해서는 근데 대부분 보면 학원에서 거의 연습을 많이 하는 추세인 것도 있고, 그다음 집에서도 또 이제 또 실행이 안 되는 이유로 이제 연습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파일은 가져가는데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 경우에 좀 안타까워서 저도 이제 한번 이렇게 이제 컨텐츠를 이제 올려보는 걸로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ERP 회계와 그 다음에 이후에 ERP 인사까지 여러분들의 이제 풀이 해설을 이제 올리고 여러분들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제 각각 이제 하나씩 기출 문제를 통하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도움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